밥 두 공기 순삭하는 단짠단짠 끝판왕 닭날개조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 고기가 다 담길 만큼 물을 받아 강불에 끓이고 물이 팔팔 끓으면 닭날개 1kg을 바로 끓는 물에 넣어 데칩니다. 처음부터 닭을 잡는 경우엔 세척 과정이 당연히 있지만 마트 등에서 사는 손질 닭고기는 데쳐서 손질합니다. 끓는 물에 고기 넣고 3분에서 5분쯤 되면 특유의 잡내나는 이물질이 고기에서 빠져나와 둥둥 뜨는데 끓인 물과 함께 뜬 찌꺼기는 버리고 고기는 찬물에 깨끗하게 씻어 불순물을 다 떨어냅니다. 뼈 사이를 특히 잘 닦아 잡내를 제거하면 살짝 익은 표면을 찬물이 식혀주니 고기 겉표면이 단단해져서 이후에 졸일 때 부서지지 않고 살 모양 유지도 잘 됩니다. 팬을 달궈 식용유 2큰술 두르고 대파 한 대를 세로로 잘라 적당히 듬성듬성 잘라 넣습니다. 파가 약간 숨이 죽을 만큼 구워지면 손질해둔 닭날개를 넣고 중불에서 겉면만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가운데 뼈 사이를 찔러주면 양념해 졸일 때 간이 더 잘 배어요. 5분 정도면 노릇노릇 구워집니다. 생강청 30ml, 물엿은 30에서 50ml를 넣는데 단기를 조절해 넣습니다. 단맛은 감칠맛을 주고 촉촉하게 육즙을 잡아줍니다. 천천히 스며드니까 양념 중에 제일 먼저 넣고요. 물 500ml를 부어 조림물로 잡아 끓입니다. 국간장 30ml, 진간장 45에서 60ml 정도를 넣어서 짭짤한 맛을 주세요. 조림물이 끓어오르면 청양고추 3개 분질러 넣고 간장을 넣습니다. 이제 약불에서 눌지 않게 중간중간 뒤적여가며 약 25분간 졸여줍니다. 귀찮더라도 양념을 넣는 순서를 반드시 지켜야 되는 이유. 단맛은 삼투압이 약해 재료 속으로 천천히 스미고 반대로 짠맛은 삼투압이 빨라서 간도 빨리 배이고 물도 빠져서 짠맛이 먼저 들어가면 고기가 질겨지고 나중에 들어가게 된 단맛이 겉돌며 느끼함도 올려주니까 졸일 때 단 것 먼저 넣는 것 반드시 지켜주세요. 25분 뒤 잘 졸여진 닭날개에 불 끄기 전 마무리로 후추를 톡톡톡 섞어주세요. 후추가 들어가면 개운함 대신 더 매콤해서 덜 맵게 하시려면 청양 대신 안 매운 고추 넣고 후추는 한 번만 톡 뿌려요. 마지막에 깨고명 뿌려서 마무리해주면 야식, 반찬, 간식 등 어느 때나 어울리는 닭날개조림 만들어 드셔보세요.